이번에 내가 버디 갖고 쭉쭉 갔었어야 되는데 드라이버가 안 좋아서.
양손 수행할 차례입니다.
태극기 보고 쳐 태극기 보고 여기 알지?
태극기 알지?
이번 파3홀은 356m 거리의
아 메뉴 시켜.
알지? 뭐 먹을까?
파4홀입니다.
어묵탕 먹자. 날씨도 추우니까.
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.
막사.
막사해.
군만두에 수박.
어?
군만두에 수박.
군만두에 수박.
음.
야 캐디 커피 사줄 거야 말 거야.
맛있는 거 하나 먹으라 그래.
아니, 아니 싸갖고 왔어 내가 커피.
어, 잘 맞았어. 어, 이거 egg fry, egg fry.
야 좋은 거야. 아.
아, 이거 그거 공 못 찬다고 알지.
66까지 나왔지.
어. 여기가 원래 좀 높으니까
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3구 붙여가시면 포인트 쓸어갈 수 있어요.
알아 알아.
올려쳐야지.
아 까는 거야?
아니 코멘트 해주는 거야.
음. 알고 있었던.
다시 칠까 그거?
아니?
나는 이 홀에서 필드에서 좋은 결과가 나온 적이 없어.
드라이버를 잘 쳐도 세컨을 꼭 저기 막 벙커 떨어지고
어. 어, 막 해저드, 워터 해저드 크게 있고 하니까 너무 어려워, 저기.
아우, 야,
열었다 열었다 열었다.
아, 뭐 얘는 전혀 문제 없어.
어 아니야 몰라.
뭐를?
<laughs> 아 아, 아, 공 못 찾아.
됐어.
야, 안 보여. 야, 봐봐, 봐봐. 공 없어.
어디 어디?
독일품님
이만하게 보이는데 뭘?
공이 안 보였어, 진짜.
진짜?
어.
긴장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.
네 거나 찾아. <laughs> 완전 박힌 것 같은데.
괜찮아. 주머니 주머니에 공이 <laughs> 겁나 많이 들고 다녀.
어 찾았다고 뻥치지 말고. 아우 잘 맞았다.
아, 이거지.
그게 맞아.
이렇게 잘 맞았을 때는 꼭, 꼭 저쪽 왼쪽 벙커에 떨어지고 아니면 짧아.
응. 다 뺀. 맞아.
<laughs> 맞지?
그리고 해저드에 들어가거나.
필드에서 짧게 치고 막 온그린 two on을 해본 적이 없어.
이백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준비되는 대로 샷하시면 됩니다.
여기서 two on하기 너무 어려울걸?
그러니까 아니 지금처럼 너처럼 친 적도 있어
여기 뭐 보이는 게 반이 그냥 백색이니까.
음, 음,
사람들이 저기가 지금 올리기가 제일 좋잖아 100m 남고 근데 꼭 짧거나 <laughs> 벙커 들어가거나
음, 음. 맞아.
근데 여기 그린이 되게 어려워.
음.
아.
우와! 오늘 슬라이스가 전혀 없다, 야.
좋다. 좋다, 좋아.
어 잡았어 뭐 자꾸 왔으니까 오늘 큰 소리 빵빵 치고 내가 또 내가 또 계속 먼저 일어나고
그지? 드라이버는 갖고 왔는데 아이언을 안 갖고 왔어.
아니야 빌려왔어
마틴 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이언까지 챙겨왔으면 씨. 작살 났다.
아 크면 안 되잖아 여기가
어때?
커도 돼. 오르막이라 얼마 안 올라가.
음, 우리나라에서 뭐 안 되는 거 있어. 낙장불입 그걸로 쳐야 돼.
이게 뭔 줄 알고
공 찾았어?
여기 있네. 아 우종은 저, 저 새끼 좀 맞으니까 구찌 들어오네. <laughs> 조용할 때가 낫나?
일장일단이 있어.
아!
야 해저드!
일장일단.
아 해저드 안, 야 조금 뭔데 조금 아쉽다.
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너 설마 친구 물에 안 빠져가지고 아쉽다 그런 거 아니지?
그럼 내가 그런 인성도 아니고.
그렇지.
쭉쭉 쳐나가 치고 나갈 판이었는데.
조금 더 쳤으면 했는데.
그게 똑바로 쳐서 안 죽은 거야.
그런가?
<laughs> 그런가? 이 자식 봐라. 아 이겨냈어.
와, 야, 5m 안짝에 들어가는 카메라 앵글.
Good! 좋아.
야 이번 홀에 우리 필드 나가면 파도 없어.
맞아 맞아.
어. 버디를 하려고 지금.
근데 저기가 마지막 홀로 치면 다 파해줘.
메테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그치 스코어도 안 적지.
인정 인정.
어. 그래서 저기서는 스코어 신경 써본 적이 없어.
막 쳐.
어.
잘 쳤어.
음.
와 다들 잘 쳤어.
잘 쳤어.
백스핀.
뭐 조금 크지만 뭐 전혀 문제 없어.
음.
독일 품은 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음. 잘 깠어.
Good.
붙었어. 와 우종훈 옆에
나도 내리막 퍼트야.
살짝 내리막이야.
양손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형일이도 붙였으면 좋겠다.
고맙다.
용욱이 옆쪽 정도?
나이스.
기가 막히다, 기가 막혀.
아 크다. 백스핀.
용욱이 옆에 맞다.
와.
평타 차이를 모르겠구만.
메테플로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와, 많이 보네.
자장면.
홀컵 우측으로 한 컵 정도 받습니다.
아 짜장면.
내리막 감안하세요.
내리막 퍼트야 또. 4.98. 어, 다 봤네? 그럼 5m 그냥 그대로네, 맞지?
음, 그러네.
잘 쳤어.
오 야야야야야야야.
저기서 이제
야야야야. 아 아까비. 아까비 아까비.
파야. 와.
대단하다. 이 어려운 홀에서. 오 좋아.
와우. 서커스단 원숭이 같아.
오 하프타임 쇼.
몽키 매직.
어, 야, 무릎 아파.
양손피처님 퍼팅할
어, 똑바로.
와, 똑바로다.
차례입니다.
똑바로 쳐.
바로 오른쪽.
홀컵 오른쪽으로 다섯 컵 받습니다.
다섯 컵.
내리막 감안하세요.
똑바로 쳐.
갭 차이가 좀 큰데?
어 내리막 상당.
한 2m?
어.
아까도 2m 쳐다가 줄줄 내려가지 않았냐?
주문이야?
아니 아까 딱 그 숫자네.
못 얻는 거야?
더 덜 치라고 내가 얘기해 주는 거야.
음.
나이스.
나이스!
와우.
파야?
아.
야, 이거를 이거를
아, 두 타 벌려서 했어야 되는데.
아.
파로 막어?
야 이번에 몽키쇼도 하고 내가 막 할 거 다 했.
풀타 나가.
내가 사우나도 가고 내가 다 했어.
음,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.
다 했어 내가. 아 왜 또?
퍼차.
아.
와우.
잘 치니까 바로 이거다 웃는 거야?
나는 이 다 봐야 되겠어.
안 기다겠어.
야 말도 안 되게 넣었어.
아, 터치 좋다.
어, 너 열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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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렸어.
어! 야, 조금만 셌어도.
Nice birdie.
아까비.
난 될 줄 알았어.
돌려봐.
치지 마.
리액션이 좀 아니었던 것 같은데?
GK21님 차례입니다.
아니 아니야.
3번의 펫으로 홀인 기대합니다.
어차. 낮장부리.
홀컵 우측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.
야, 이번 다음 판 자본 배판이네. 첫 배판이지.
왜?
버디가 두 마리니까.
아직 몰라.
야, 좋은데?
보자.
3오버, 3언더 치는 애인데, 쟤 지금?
그럼 그럼.
어? 언제 1언더가 됐지?
사우스고. 보자.
아.
2.2.
앞정 받듯이. 어, 열렸어.
와.
좋아.
아, 또 벌어졌어. 이거 안 넣었으면 진짜 두 개 벌어.
아, 두 개 그냥. 두 개 갈 수 있었는데.
야, 진짜 사우스의 우종 한번 잡아보고 싶다.
어, 쉽지 않아.
아니.
연속 1위 완벽한 플레이 보여주네요.
평균적으로 잘 쳐, 제가 여기서.
그리고 한번 지면 또 연패에 우린 잘 빠지잖아. <laughs> 이렇게 바짝 이길 때 승률 쫙 불쌍하게 생각하지 말고 쫙 빠는 것도 방법이야.
깨끗하게 살았으니
근데 참,
분명히 내가 60몇 패 할 때는 나도 막 못 칠 때가 있었을 거 아니야.
하겠죠.
그때 다 이긴 거 아니야, 솔직히.
그지.
참 신기해. 어떻게 제 스크린 사우스만 오면은.
아니 오늘 샷이 달라. 완전히 옛날 그 똑같아. 막 막 어, 억지로 치는 게 아니라 거리까지 다 보고 있어.
자유자재지.